Fight you, my old friend. You felt such that you were always like they would have to.
자, 늦은 디테이너 삼 점 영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계팔 업글 먼저 시켜봅시다. 일단 레이저 하 에너지볼 공격을 더 견고하게 막기 위해서 이 사진처럼 기계팔 두 개를 겹친 형태로 업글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계팔이 떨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기계팔의 팔 부분이 더 강화되거나 쉴드를 장착할 수 있죠. 이제 에너지 흡수 촉수는 더 많아지거나 잡는 힘이 더 강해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디테이너의 보조 무기인 블레이드는 스페셜리스트의 에너지 블레이드나 둠소드처럼 변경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팔 부분은 끝났고 몸체 부분 가보죠. 아스트로 원판 강화와 에너지 추가를 위해 코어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. 이제 고위 간부들이 쓰는 빨강 에너지로 충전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몸체 주변에 파강같이 가쭈가 추가될 가능성도 있고 디테이너는 누군가 공격하기 전에는 먼저 공격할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레이저나 아스트로 건을 장착할 가능성도 있죠. 그리고 바이저 강화 헬멧 몸체 강화 등을 할 수 있습니다. 예, 뭐 분량이 너무 작은데요. 그럼 공지 하나만 하고 영상 끝낼게요. 자, 이번 예고편으로 분석가분들이 영상 안 올리는 건 알 겁니다. 그래서 저도 안 올릴 건데요. 아예 안 올린다는 게 아니라 방법을 올릴게요.